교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시월 이일 금요일 매일 묵상입니다. 다 함께 새 찬송가 사백이십 장, 통일찬송가 이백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찬양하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아멘. 오늘 전교인 성경통독 삼십삼 주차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과 오 장을 읽으시는 날입니다. 오늘 매일 묵상에서 함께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의 오늘의 말씀에는 거룩함이라는 주제가 담겨 있습니다. 이전에 삼 장에서부터 나오는 주제인데요. 오늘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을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여러분이 일 장은 깊이 묵상을 하면 참 놀라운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중간에 특별히 이런 표현이 등장을 하지요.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행해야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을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바울에게 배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인이면 마땅히 해야 할 일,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거룩함이지요. 바울이 오늘의 말씀을 믿음을 가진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강조하는 것이 사실 놀랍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의 전도를 받고 개척이 된 지 일 년이 채 되지 않은 교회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은 지 일 년도 안 되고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된 교우들이 있다면 어떤 말씀을 전하도록 전하겠습니까? 대부분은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 이런 말씀을 전하겠지요. 그런데 바울은 예수를 믿은 지 얼마 안 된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행해야 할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곧 거룩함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거룩한 삶으로 함께 초대받고 있다는 것이 바울이 언제나 생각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지요. 바울이 거룩한 삶을 강조하는 이유는 세 가지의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묵상을 할 텐데요. 첫째, 바울이 거룩을 강조하는 이유는 거룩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니라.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바울은 명백하고 단순한 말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너희의 거룩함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두 가지를 알려주지요. 하나는 여기 사 장에 나오는 거룩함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다른 하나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에 나오는 이 말씀이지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바울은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궁금할 때가 있지요. 이 하나님의 뜻을 알면 내가 그대로 실천하겠다고 이야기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바울은 이 하나님의 뜻을, 뜻을 단순하고 명백하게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왜 하나님의 뜻이 거룩함이고 바울은 왜 이 말씀을 환난 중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위로하는 말씀으로 강조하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우리의 삶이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회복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하고 하나님의 뜻은 거룩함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단순하게 받으시면 어떨까요? 나의 삶이 회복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인 거룩이 이루어지면 내 삶이 회복될 것이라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거룩함이 회복될 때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두 번째, 바울은 거룩함의 이유로 예수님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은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여러분, 여기에 예수님의 이야기를 꺼내는데 예수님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명령, 이 예수님과 거룩은 어떤 관계에 있을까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죄의 용서와 깨끗함을 입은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도록 부르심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은 추석 명절입니다. 이런 추석 같은 명절에서 저는 기억이 나는 것이 한국에서 식구들이 모여서 옛날 식구들 이야기, 가족 이야기를 할 때마다 저의 막내 누나가 늘 꺼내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겨우 걸음마를 떼고 걷기 시작했던 그 시절에 저는 기억이 나지 않지요. 하루는 어머니가 저에게 새 옷을 입혀주셨는데 막내 누나가 제가 너무나 예쁘게 보인다고 저를 데리고 동네를 나갔습니다. 근데 제가 아장아장 걸어 다니다가 길가에 이 더러운 물이 고여있는 작은 웅덩이 같은 곳에 하필 거기에 넘어져서 새 옷을 다 더럽혔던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막내 누나는 명절 같은 때 모여서 옛날 추억 이야기를 할 때면 꼭 이 얘기를 꺼내면서 하필 새 옷을 입고 거기에 넘어졌냐고 깔깔대고 웃으면서 이 이야기를 하는 때가 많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바울이 이야기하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바로 이것이지요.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 죄 용서를 받고 새 사람의 옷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죄를 짓는 것은 마치 새 옷을 입고 어린 제가 그랬던 것처럼 더러운 물이 고인 웅덩이에 넘어지는 것, 주저앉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새 옷을 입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초대를 받았습니다. 십자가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내가 죽고 나의 옛자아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가는 거룩한 삶입니다. 거룩은 바로 끊임없이 나의 옛삶, 옛자아의 모습이 죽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에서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이미 우리는 이 새 옷을 입었습니다. 주님이 시작하게 해주신 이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거룩한 삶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바울이 말하는 거룩한 삶의 근거는 성령입니다. 오늘 본문에 읽지는 않았지만 팔 절의 말씀, 데살로니가 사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여러분, 여기에서 저버린다는 것은 거룩한 삶을 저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룩함을 저버리는 것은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주신 성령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거룩함을 실천하지 않는 것이 왜 성령을 저버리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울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설명을 해줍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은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순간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기 시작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는 순간 우리는 우리 자체가 성전이 됩니다. 성령이 거하는 성전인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령이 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을 많이 하죠. 성령을 경험하는 순간, 성령이 내 안에 충만히 역사하는 순간, 내가 그렇게 끊지 못하던 삶의 문제, 습관, 이 모든 문제들이 어느 순간 사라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우리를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이 거하는 성전인 내가 거룩한 삶을 살지 않으면 내 안에 거하는 성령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팔 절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참 도전을 주지요. 거룩한 삶을 살지 않는 것은 내 안에 이 삶을 시작하게 하시고 힘을 주시는 성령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바울이 말하는 거룩한 삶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이유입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뜻이고, 거룩은 주님의 십자가가 시작하게 해준 은혜이고, 거룩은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가지 않는 것은 성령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거룩한 삶을 살지 않으니 우리의 삶에 회복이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거룩이 이렇게 중요한 것임을 알려줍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이 나의 삶 속에 나타나고 거룩이 나타날 때 경험하는 회복의 은혜를 모두 경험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드리고 데살로니가전서 통독과 개인 기도로 경건의 시간을 이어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바울이 신앙생활을 얼마 시작하지 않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라고 초대합니다. 왜냐하면 거룩이 하나님의 뜻이고 십자가의 은혜로 이 새로운 삶이 우리에게 이미 시작되었고 내 안에 계신 성령을 통해 성령의 도와주시는 은혜를 통해 거룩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환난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이 거룩을 강조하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거룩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도 회복되고 치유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바울이 전해주는 거룩한 삶을 우리의 삶 속에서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거룩한 삶 속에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